기간은 십일월 십사일부터 십일월 십팔일 수험표 지참하셔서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준희 전동클라쓰의 준희 사장입니다. 고삼 수험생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도 수능을 경험한 당사자로서 그 부담감이 얼마나 큰지 알고 있는데요. 이 생각하니까 저도 갑자기 울컥하네요. 제 아들도 내년 딱 이맘때면은 수능장에 있을 텐데 아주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네요. 다시 한번 우리 고삼 수험생 여러분들 고생 많았다는 따뜻한 말 한마디 전하고 싶습니다. 이에 맞춰서 수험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는 이동의 편리함을 느껴보시라고 저희 수험생 여러분들께 드리는 혜택인데요. 기간은 십일월 십사일부터 십일월 십팔일 모든 제품에 이십 퍼센트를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자전거, 전동 스쿠터, 자토바이까지 제품을 여러분들께 저렴하게 드리려고 하는데요. 수험표만 가지고 오시면 돼요. 오셔서 내가 그동안 사고 싶었던 제품이라든지 마음에 드시는 제품을 딱 픽해서 구매해 가시면 됩니다. 또한 수능이 끝났기에 운전면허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원동기 면허를 준비하시는 수험생도 계실 텐데 제 유튜브에 보시면 고등학생의 원동기 면허 취득 과정을 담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참고해서 보셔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전동 모빌리티는 스로틀이 달리는 순간 면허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 고삼 여러분들 이제 남은 시간을 잘 활용해서 면허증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구매하신 분들께서는 본인 에스엔에스에 구매한 기체에 대해서 많이 자랑을 좀 해주시면 되는 그 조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얼른 얼른 오세요. 고삼 수험생 여러분들 다시 한번 고생했다는 말씀 전하면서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준희 전동클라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또 다른 좋은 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너 아직까지 잘 해냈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잘 해낼 거니까 분명한 거는 너 어디서든 잘 해낼 거라는 거야. 네가 어떤 길을 가든 어떤 선택을 하든.